삼십, 사십 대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이 브이라인, 색소, 여드름 흉터입니다. 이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요즘 남자분들도 피부에 관심이 많으셔서 그런지 저희 병원에도 남자분들이 많이 내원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분들이 많이 고민하시고 또 실제로 시술을 해드렸을 때 만족도가 높은 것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례별로 실제 before after 사진도 보면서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남자들은 피부 두께나 근육의 두께, 침샘의 크기 등 여러 면에서 여자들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남자들에 맞는 시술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시술 경험이 많은 곳에서 받는 것이 좋은데요. 저희 병원에 남자분들도 많이 내원해 주시는데 제가 내원해서 미용 시술을 받은 고객들을 성별로 통계를 내봤더니 남자분들 비율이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만큼 요즘 남자분들도 피부 관리, 피부 시술을 많이 받고 계시는데요. 그중 남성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고민들은 첫 번째는 턱선이 무너지고 처지고 피부 탄력이 전체적으로 떨어진다 이고요. 두 번째가 잡티나 검버섯 등의 색소, 세 번째가 움푹 패인 여드름 흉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별로 추천 시술 또 before after 사진 보면서 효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망가진 턱선과 전체적인 탄력 저하인데요. 삼십 대 중반이 되면 이제 처짐이 시작되고 턱선이 망가지고 전반적으로 탄력이 떨어지죠. 이런 문제는 남녀노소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문제인데요. 또 남자분들은 사각턱이나 침샘도 여성분들보다 크기 때문에 하관이 넙대대하게 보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턱 라인이 무너지고 피부 전체적으로 탄력도 떨어지고 사각턱이나 침샘이 커서 턱이 넙대대해 보이는 남자분들께는 울써마지와 보톡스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울쎄라는 초음파 시술로 근막층부터 해서 살을 위쪽으로 끌어올려주는 효과가 있고요. 써마지는 고주파 시술로 피부를 쫀쫀하게 하고 탄력을 증가시켜주는 시술입니다. 또 보톡스는 근육이나 침샘의 크기를 작게 만들어서 턱선을 작게 만들고 브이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삼십 대 후반에 남자 대표님이 울써마지와 사각턱 그리고 침샘 보톡스 시술을 받으셨어요. 사진을 보시면 정면에서 턱선이 작아진 게 바로 눈에 띕니다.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작아 보이죠? 그리고 눈 주변에 주름도 많이 신경 쓰셨는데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아도 해결되지 않는 주름이 있었어요. 울써마지를 하면서 아이 울쎄라 팁을 이용해서 눈 주변을 시술해드렸고 시술 후에 많이 좋아져서 만족하셨습니다. 또 눈꼬리 처짐이 좀 심한 편이셨는데 아이 울쎄라 시술 후에 눈꼬리 리프팅도 드라마틱하게 되어서 눈꼬리가 올라간 게 눈에 보입니다. 또 사진으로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시술 전에는 피부가 비닐 같고 얇아지면서 쭈글쭈글한 느낌이 든다고 하셨는데 울써마지 시술 후 피부가 좀 더 짱짱해지고 탄력이 좋아졌다고 만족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잡티나 검버섯 등 색소 질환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즘 골프를 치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 아무래도 햇볕을 많이 봐서 색소 질환도 많아지신 것 같아요. 색소는 진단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전혀 달라지게 되고 또 치료하면서 반응에 따라서 섬세하게 조절하면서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피부과의 모든 영역 중에서 가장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남성분들이 색소 치료를 많이 하시는데 사진 사용을 동의해 주신 분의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색소 치료를 총 십일 회 정도 세 달에 걸쳐서 받으셨어요. 처음에 딱지 생기는 치료를 하셨고 딱지가 떨어지고 나서 많이 하얘지고 약간 붉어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더 어두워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후에 토닝을 지속하다 보면 어두워진 것들이 빠지고 이렇게 많이 밝아지게 됩니다. 이분도 색소가 많이 좋아지니 나이에 비해 훨씬 동안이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분들도 얼굴이 뭔지 모르게 지저분한 느낌이 드신다면 한번 색소 치료를 받아보세요. 훨씬 동안으로 보이실 겁니다. 세 번째는 여드름 흉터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여드름 흉터는 먼저 튀어나온 흉터냐 아니면 움푹 패인 흉터냐, 그리고 패인 흉터도 박스카냐 뭐 아이스픽이냐 롤링이냐 등등 흉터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돼요. 이 흉터 치료 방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드름 흉터 치료 방법을 설명해 드렸으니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오늘 사진을 보여드릴 분은 이전에 각종 프락셀 치료를 받아보셨는데 효과를 보지 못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게 되셨어요. 처음 내원하셨을 때 사진을 보시면 관자놀이, 얼굴 가장자리, 뺨 등에 심하게 패인 흉터들이 보여요. 이전 영상에서 여드름 흉터 치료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서 삼 회 치료하고 전후 사진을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렸었는데요. 지금은 팔 회차까지 치료를 하신 상태예요. 그래서 팔 회차 전후 사진을 보시면 처음에 흉터들이 정말 많이 사라졌네요. 그래서 치료받은 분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으십니다. 이처럼 패인 여드름 흉터로 고민하는 분들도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치료하다 보면 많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남자분들의 피부 고민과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드렸는지 전후 사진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제는 남성분들도 피부가 경쟁력인 시대인 만큼 피부로 고민하는 남성분들 피부 고민 해결하시고 피부에서 광이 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